I wanna hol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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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I wanna hold you, you.
안녕하세요, 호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갤럭시 버즈 2 제품을 구매를 해가지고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갤럭시 버즈 2 제품은 조금 나온 지가 됐죠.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조금 됐는데 이걸 이제 구매한 이유가 그 전에 쓰던 JBL의 이제 이 헤드폰, 이어폰이 분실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이 갤럭시 S22 제품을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랑 좀 매핑이 잘 되는 이어폰이 어떤 게 있을까? 그동안에 같이 썼던 이어폰 중에 하나가 그 에어팟 프로 초창기 제품 2가 아니고 1 제품을 제가 구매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소니의 WF-1000X 마크 4 두 가지를 구매를 했었는데 호환이 좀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갤럭시 핸드폰하고 호환이 잘 안 돼가지고 이 갤럭시 버즈 JBL의 그 이어폰을 썼을 때는 호환이 잘 됐거든요. 켜면은 실패 없이 바로바로 됐었는데 소니하고 애플의 이어폰을 꼈을 때는 호환이 잘 안 돼가지고 한쪽만 연결이 됐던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제품의 생산지는 어딘지 한번 볼까요? 베트남 같은데 여기 제조처가 그러네요. 베트남에서 비엔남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여기 스펙을 보게 되면은 2021년도 발표된 제품으로 보이게 되고요. 개봉을 했을 때는 이렇게 기름종이 같은 거에 살짝 첫 번째 좀 쌓여져 있고 색상이 상당히 괜찮네요. 저는 흰색 이제 그라파이트 제품의 이어폰을 구매를 했는데 그라파이트 제품이 나오고 바깥쪽에 광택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상당히 괜찮고 이게 가공이 잘 되어 있어서 약간 조약돌 느낌이 나는 마감이 그 사진에서 봤을 때하고 영상에서 봤을 때보다 실제 만지는 느낌이 곡면이라든지 이런 마감 처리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열었을 때 안쪽에 이런 곡면 처리 같은 것들, 촉감이 특히 좋은 것 같고요. 열자마자 연결할 수 있는 바로 애니메이션이 떠가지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어떤 제품인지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충전 케이블. 요즘은 이제 웬만한 무선 충전기라든지 웬만한 그 USB-C 타입 케이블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굳이 쓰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하나 들어있으니까 케이블이 하나 더 생겨서 좋긴 좋을 것 같고, 안쪽에는 이어폰 팁, 요게 이제 커널형 타입이다 보니까 이쪽이 미들 사이즈가 될 것 같고, 라지 사이즈하고 스몰 사이즈는 안쪽에 하나씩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라파이트 색상 잘 구매를 한 것 같고요. 감촉이 상당히 괜찮고, 이거를 안쪽에 집어넣었을 때 자석이 달라붙는 느낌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대충 방향을 맞춰 넣어도 딱 들어가는 느낌이 에어팟이라든지 소니 그리고 JBL에 사용하던 자석으로 달라붙던 그 이어폰의 감촉만큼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외관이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 이제 문구들이 많이 적혀 있는데 어떤 문구들이 적혀 있는지 접사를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DJI 오즈모 포켓이라는 카메라인데요. 여기다가 울란지, 매크로 렌즈, 접사 렌즈를 자석으로 붙일 수가 있거든요. 자석으로 붙는 그런 접사 렌즈가 있습니다. 지금 접사할 수 있도록 가까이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 핸드폰으로 이제 접사를 해도 되지만은 이렇게 접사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아날로그틱하게 영상이 잘 나와가지고 접사되는 모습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디자인 요소 때문에 웬만한 안전 문구라든지 표준에서 제시하는 의무적으로 이제 표기해야 되는 문구들이 모두 들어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아날로그 렌즈이기 때문에 방향을 정확하게 맞춰야지 글자가 초점이 맞는 그런 특징이 있는 제품입니다. 접사해가지고 제품 리뷰할 때 이렇게 종종 많이 사용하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가까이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제품이 보이는 것 같아요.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빼가지고 ear tip, 제가 사실 이제 커널형 타입의 ear tip을 좀 좋아하진 않아요. 이게 많이 쓰다 보니까 안쪽에 고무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여기 이제 JBL 리모컨 같은 경우에 틈새가 찢어져 가지고 그래서 이제 조금 거의 이제 못 쓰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이걸 많이 쓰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귀에 있는 이물질이라든지 기름 같은 것들이 많이 묻어 가지고 안쪽에 귀가 건강이 좀 안 좋아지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링 이어폰이 있는데 이게 번들 이어폰, 예전에 에어팟, 아이팟 그 MP3 플레이어에 번들로 들어있던, 아이폰에도 번들 이어폰으로 들어갔던 커널형이 없이 그냥 플라스틱으로 이어폰 팁이 되어 있던, 이어폰 팁이 없이 바로 됐던 요 제품도 상당히 괜찮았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noise cancel 기능이 들어오면서 이런 그 커널형 타입의 고무 ear cap이 많이 들어갔는데, 요게 한 처음에는 괜찮은데 6개월 이상 한 1년 정도 쓰다 보니까 이어폰 팁이 이제 오염이 많이 돼가지고, 자, 커널형 타입의 이어폰이 오래 쓰게 되면은 한 번씩 이렇게 소독을 해주는 게 어떨까. 알코올 솜으로 해가지고 이 바깥쪽을 자주 닦아줘야지 안쪽에 귀에 이상도 안 생기고 건강하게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펙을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드폰에 이어폰을 연결하기 전에 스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그라파이트 제품인데 색상 말고 스펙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좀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블루투스 버전 5.2가 지원이 되고요. 이런 고품질의 블루투스 프로파일이 지원이 되고 안드로이드 7.0 이상 됩니다. 무게는, earbud 무게는 5g, 양쪽 5g이 되고 케이스 무게는 41.2g 이렇게 됩니다. 61mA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고, 케이스에 따로 또 배터리 들어가 있어 가지고 472mAh. 그래서 Always Display, 사용 시간은 연속 통화 시간은 3.5시간, 사용 시간은 max 5시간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양쪽에 마이크가 3개씩 들어가게 됐네요. 전체 마이크가 6개가 지원이 되고요. 그래서 noise cancel이 지원이 되면서 상당히 통화할 때도 음질이 깨끗하게 잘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외부 소리 들을 수 있는 noise cancelling을 사용하다가 외부 소리를 따로 확대해서 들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Active noise cancelling이 지원이 되고, 제조 국가는 비엔나. 동일 모델에 처음 출시된 연도는 2021년도 8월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정보들이 많이 들어있고요. 다양한 사운드가 되고 작고 귀엽고 강력하다, 이런 문구들이 들어있고, 워낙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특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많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케이스들이 많이 새롭게 나와가지고 이런 케이스들, 재밌는 케이스 사용하면 될 건데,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보니까 이 조약돌 모양의 광택이 들어간 케이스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로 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연결을 해가지고 케이스 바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연결이 됐고요. 이 상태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디자인의 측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굴곡이 하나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버즈 이어폰이 들어가게 되고 위쪽으로 성형이 잘 만들어져 있고요. 닫을 때 마모가 되지 않고 소리가 깔끔하게 날 수 있도록 고무 패킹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 고무 패킹이 다른 부분에는 따로 없는 것 같고 여기 부분에 고무 패킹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LED 단자가 아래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전하거나 바로 닫았을 때 빨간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이게 아마 배터리가 로우 배터리가 되면은 여기서 경고음이 나와가지고 배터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빼가지고 꽂을 때에는 애니메이션이 나오면서 상당히 재밌게, 그리고 자석이 닿았을 때는 잘 들어가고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품질은 제가 나중에 차후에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품질이 어떤지 따로 한번 테스트를 해 가지고 기존에 사용했던 모델들과 애플의 제품과 소니의 제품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 가지고 영상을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괜찮고 제가 구매를 했던 무선 충전기에다가 핸드폰하고 이렇게 양쪽에 같이 올려놓게 되면은 두 개가 동시에 충전이 되고 갤럭시 워치도 번갈아 가면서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구성 패키지가 상당히 잘 나올 것 같다. 그래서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케이스 자체가 되게 심플하고 좀 단조로울 것 같았는데 안쪽에 이제 곡류를 넣어 가지고 이중으로 이제 만들었고요. 안쪽에 색상이 그라파이트 색상인데 그라파이트 색상으로 안쪽으로 이제 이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안쪽에 곡류를 집어넣어 가지고 단조롭지가 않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확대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그라파이트 색상이 제품의 그 케이스 위쪽과 아래쪽에 틈새로 그라파이트 제품이 보인다. 그리고 뒤쪽에는 USB-C 타입 케이블이 안정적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디자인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힌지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움직임이 상당히 괜찮아 가지고 사용하는데 전혀 무리함이 없을 것 같고, 닫을 때 이렇게 경쾌한 소리가 나는 부분, 요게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넣어가지고 확실히 닫혔다는 느낌이 나오니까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었을 때마다 갤럭시 핸드폰이랑 연동이 너무 잘 돼가지고 블루투스 연동이 한쪽 이어폰이 연결을 잃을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상당히 사용하는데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이라도 연결이 끊어지게 되면은 사용하면서 이제 좀 불안감이 있거든요. 제가 소니하고 애플 제품 사용할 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이 제품은 연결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자동으로 인식이 바로 되고 처음 케이스를 열었을 때 바로 인식을 할 수 있다. 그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은 케이스는 17%, earbud는 65% 정도 충전이 된 상태에서 제품이 출고된다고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다가 연하게 이제 AKG에서 Sound by AKG 로고가 들어있으니까 음질에 관해서는 AKG가 이제 하만 카돈의 서브 브랜드인데 이 노하우를 잘 반영을 해가지고 AKG에서 한번 최종적으로 튜닝을 맞췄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그 스피커의 음역대를 무리 없이 잘 튜닝을 해가지고 그 드라이버 사이즈에 맞춰가지고 음향을 나올 때 적절하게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음향이 표현이 안 되는 부분은 커팅을 잘 했겠죠. 그래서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